송파, 성남과 가까운 하남시 위례지구 이천십오 년 이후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로 지금 시작합니다. 육 위는 학암동 위례숲우미린 삼십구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아홉 건으로 이전보다 일곱 건 늘었어요. 안정적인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죠. 위례숲우미린은 하남시 학암동 육사육에 위치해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 입주, 팔백칠십오 세대 규모로 우미건설과 심우종합건설이 시공했죠. 열세 개 동, 최고 이십육 층, 삼십구 평과 사십삼 평으로 구성됐으며 지역 난방과 세대당 일 점 칠오 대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. 카페, 피트니스 클럽, 실내 골프 연습장 등 편의시설도 풍부하답니다. 입지와 교통은 서울 외곽순환도로 송파 아이씨, 송파대로로 접근성이 좋아요. 교육은 단지 옆 위례숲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고 생활 여건은 스타필드시티 위례와 청량산, 남한산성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요. 위례숲우미린 삼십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이억 구천사백사십사만 원, 호가는 십삼억 삼천만 원에서 십구억 원으로 스물다섯 개 매물이 나와 있죠. 오 위는 학암동 위례롯데캐슬 삼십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열 건으로 이전보다 세 건 늘었어요. 꾸준히 사랑받는 단지랍니다. 위례롯데캐슬은 하남시 학암동 육칠이에 위치하며 이천십육 년 입주, 천육백칠십삼 세대 규모로 롯데건설 등이 시공했어요. 열네 개 동, 최고 이십칠 층, 삼십 평과 삼십사 평으로 구성됐고 지역 난방, 세대당 일 점 삼 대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. 경로당, 작은 도서관, 피트니스 센터 등 편의시설도 알차죠. 교통은 인근 버스 정류장에서 복정역으로 가는 노선이 많고 교육은 위례유치원, 초, 중, 고가 밀집해 학세권을 형성해요. 생활은 위례동행정복지센터와 스타필드시티 위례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 편리합니다. 위례롯데캐슬 삼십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이억 천구백사십만 원, 호가는 십이억 원에서 십사억 원으로 스물두 개 매물이 나와 있답니다. 공동 삼 위는 학암동 플로리체위례 삼십칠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열한 건으로 이전보다 네 건 늘었어요. 인기 높은 단지로 주목받죠. 플로리체위례는 하남시 학암동 육칠일에 위치, 이천십오 년 입주 구백칠십 세대 규모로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했어요. 열세 개 동, 최고 이십사 층, 삼십칠 평과 삼십구 평으로 구성됐으며 지역난방, 세대당 일 점 육이 대 주차 공간이 제공됩니다. 헬스장, 키즈카페, 스터디룸 등 편의시설도 매력적이죠. 교통은 팔 호선 남위례역과 위례트램 호재가 있고 교육은 위례초, 중, 고가 나란히 위치해 학세권을 자랑해요. 생활은 이마트 트레이더스, 스타필드, 위례근린공원, 청량산이 가까워 편리하고 쾌적합니다. 플로리체위례 삼십칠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사억 칠천팔백만 원, 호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에서 십육억 오천만 원으로 열아홉 개 매물이 나와 있죠. 공동 삼 위는 학암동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 삼십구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열한 건으로 이전보다 세 건 늘었어요. 안정적인 수요를 자랑하죠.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는 하남시 학암동 육칠삼에 위치, 이천십육 년 입주 구백칠십이 세대 규모로 대우건설이 시공했어요. 열여섯 개 동, 최고 이십삼 층, 삼십구 평과 사십오 평으로 구성됐으며 지역난방, 세대당 일 점 육팔 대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. 아쿠아가든, 힐링포리스트 등 테마 공간이 매력적이죠. 입지는 위례신도시 하남권역에 위치, 성남지씨와 근린공원이 가까워요. 교육은 초, 중, 고 신설 예정으로 학세권이 기대되고 생활은 판상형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뛰어나며 녹지율이 높답니다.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 삼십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삼억 구천삼백육십사만 원, 호가는 십삼억 원에서 십칠억 원으로 일흔한 개 매물이 나와있죠. 이 위는 학암동 위례신도시 신안인스빌 아스트로 삼십칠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열두 건으로 이전보다 다섯 건 늘었어요. 역세권으로 주목받는 단지랍니다. 위례신도시 신안인스빌 아스트로는 하남시 학암동 육육삼에 위치, 이천십칠 년 입주, 육백구십사 세대 규모로 신안종합건설이 시공했어요. 아홉 개 동, 최고 이십오 층, 삼십칠 평과 삼십구 평으로 구성됐으며 지역난방, 세대당 일 점 육팔 대 주차 공간과 지하창고가 제공됩니다. 휴먼링, 트랜짓몰로 생활이 풍부하죠. 교통은 위례 신사선 위례중앙역 바로 앞에 위치한 역세권이고 교육은 위례초, 중, 고가 가까워 학세권을 자랑해요. 생활은 휴먼링 녹지와 트랜짓몰로 유럽풍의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답니다. 위례신도시 신안인스빌 아스트로 삼십칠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육억 천육백육십칠만 원, 호가는 십육억 오천만 원에서 십팔억 오천만 원으로 열 개 매물이 나와있죠. 일 위는 학암동 위례롯데캐슬 삼십사 평형입니다. 최근 삼 개월 거래량 스물다섯 건으로 이전보다 열네 건 늘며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해요. 위례롯데캐슬 삼십사 평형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실거래가는 십이억 칠천구십육만 원, 호가는 십이억 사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으로 쉰세 개 매물이 나와 있답니다. 하남시 위례지구의 인기 아파트 어땠나요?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